자, 이제 공무원 면접 삼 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공무원 면접에 관한 개요, 뭐 진행 절차, 그리고 자기기술서 작성과 관련돼서 중요한 팁들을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이 강의 끝이 면접 진행 절차였고요. 역시 사 대 인재상을 반영한 새로운 이제 면접 평정 요소들을 크게 두 가지, 오 분 발표와 그리고 경험 상황 면접으로 이제 평정을 구체적으로 이제 하고 점수를 매기게 되는데요. 물론 우리는 이제 소통, 공감, 헌신, 열정, 창의, 혁신, 윤리, 책임, 이건 뭐 외우다시피 할 정도이잖아요. 좀 더 세부적인 이제 설명들이 여기에 더 나와 있어요. 자, 소통, 공감이라는 것, 국민 또는 행정 현장의 애로, 즉 어려움이죠. 와 각종 수요에 대해 존중하는 마음으로, 역시 숨어있는 존중이라는 단어 있네요. 물론 존중은 국민에 대한 존중 또는 이런 현장에 대한 존중도 있고요. 상호 존중이라는 것도 있어요. 우리도 존중받아야 할 소중한 사람이라고 했고요. 또 경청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정확히 이해, 우리는 역지사지이면서도 무엇을 원하는지 심리적으로도 알아야 되잖아요. 막 와가지고 난동을 부리고 시끄럽게 떠드는 분도 있는가 하면, 또 그러나 조근조근 하면서도 뭔가 정확하게 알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자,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명확하게 전달하고 협력적인 태도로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거죠. 알맞게 조절하는 걸 우리가 이제 조정한다고 하잖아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소통과 공감 속에 포함되어 있는 자세한 평정 요소고요. 자, 헌신 열정에 이제 국가에 대한 헌신, 직무에 대한 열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었다고 했었어요. 국가에 대해 헌신하고, 그래서 슬로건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나를 위하는 것이 나라를 위하는 것이고, 또 반대로 나라를 위하는 것이 나를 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러분도 국가에 대한 헌신이라는 것, 나라 사랑, 나의 사랑, 이렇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직무에 대해서는 열정적으로 누군가 하겠지가 아니라 내가 하겠지, 알겠죠? 내가 해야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이해관계보다 소속 부서와 소속 부처, 또 나아가 국가적 이해관계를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우리는 이 나아가라는 말도 적극적으로 면접 때 활용하면 좋아요. 왜냐하면 점진적으로, 점층적으로 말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말도 중요하고요. 더 나아가라는 것도 필요해요. 당연히 개인, 조직, 그리고 국가, 이렇게 우리는 확대해서 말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자신의 업무에 대한 자부심을 바탕으로 업무의 성과 또 질을 높이기에 적극적으로 노력한다라는 거. 자부심이 있냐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저도 모의 면접을 진행해 보아도 자꾸 위축되어 있는 분들이 많다고 했어요. 시선도 못 맞출 뿐만 아니라 목소리도 너무 작고요. 떨리고요. 경험 부족을 드러내기도 하고요. 자신의 단점을 의도적으로 약점을 자꾸 표현하는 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준비했고 더 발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잘할 거라고 저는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자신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자, 창의혁신 앞에서 많이 강조했고요. 그래서 다양한 관점으로 현상을 분석하는 거, 이런 것들 또 새로운 시각으로 대안을 제시하는 거 좋아한다는 거예요. 교과서적인 정형화된 정답보다는 뭔가 앞으로 이렇게 하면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이야기했지만 다른 나라와 많이 비교해도 좋고요. 다른 지자체들과도 비교해서 이야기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어떻다, 지금 미국이 어떻다, 전 세계가 어떻게 하고 있다, 이런 것들도 행정과 관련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다양한 관점으로 분석하기를 바랍니다. 크게 두 가지, 세 가지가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다시 문제점을 제시하고 원인을 분석하고 대안을 제시하기를 바랍니다. 특히나 직무 수행과 관련하여서 역시 능력을 보여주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직렬과 전공과 관련해서는 누구보다도 전문적 지식이 있어야 하는 것은 분명한 상황, 사실이고요. 새로운 시각으로 대안을 제시해라. 역시 누차례 강조하지만 문제점만 자꾸 지적하지 마시고 원인 분석, 대안 제시, 그렇죠? 해결 방안 이런 것들을 결국 자꾸 비전을 보여주어야만 창의 혁신의 결국 상, 우리는 우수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 계획을 우선순위를 정하라. 이런 게 정말 다 숨어있는 답이거든요. 우선해야 될 것. 그래서 이야기했지만 가까운 거잖아요. 우리는 가까운 거는 내 주변일 수도 있어요. 당장 실천 가능한 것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장기적인 계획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 장기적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로 빨리 나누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결과적으로 자기기술서에 의하면은 경험형, 상황형이 등장을 할 때 그러한 문제적인 상황들을 많이 주고 어떤 노력을 했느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거 결과까지를 많이 묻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제 미리미리 이렇게 모든 주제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정해놓는다, 또는 역시 실현 가능한, 또 그러면서도 새로운 관점에서 대안을 제시해본다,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을 해본다. 이렇게 위해서는 자꾸 범주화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강조합니다.